AI 혁신과 반도체의 파도가 전 세계를 휩쓸고 있지만 이 화려한 기술 이면에는 보이지 않는 진짜 승부처, 바로 전력 위기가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 반도체 공장, 전기차 라인까지 모두 안정적인 전력을 요구하며 이 해답은 원전밖에 없는데요. 현재 국민연금과 블랙록 같은 거대한 자본이 원전과 전력 ETF를 대량으로 매수하며 장기적인 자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부는 원전 확대를 공식 선언했으며 미국은 2050년까지 원전 4배 확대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하물며 나사는 달에도 원전을 건설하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코스피 사상 첫 3700 지수를 돌파한 지금 원전의 마지막 골든 타이밍이 온 것입니다. 오늘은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미친 폭등이 임박한 핵심 세 종목을 구체적으로 분석해드리고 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내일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 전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시장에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 종목들, 거기에 아직까지 시장에 관심을 받지 않은 앞으로 큰 상승이 나올 종목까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놓치지 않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팀 차트선수 문선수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력 수요가 세계적으로 폭증하고 있는데요. 이 AI의 심장은 곧 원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AI 데이터 센터 하나를 돌리는데요. 원전 한 개의 전력이 필요하다는 발표가 현실적이고요. 이 글로벌 대기업, 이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의 AI 데이터 센터의 한 곳은 이 원전 한 기 발전량의 20%에서 30%의 전력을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인근 지역에서는요, 이미 이 정전 사태까지 생긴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전기차 1000만 대를 충전을 하려면 이 대형 원전 10개 이상이 필요하고요. 거기에 휴머노이드 로봇과 반도체 팹까지 가세하면은 전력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결국 원전은 이제 있으면 좋은 그런 에너지가 아니라 이 첨단 경쟁력과 직결되는 필수적인 국가 전략 자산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는 이 전기전쟁에 들어갔는데요. 이 미국은 2050년까지 이 원전 4배를 확대하겠다는 그런 공식 선언이 있었고요. 일본도 멈췄던 원전을 재가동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어서 이 유럽도 이 러시아 에너지 의존도를 끊고 원전 재투자에 들어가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한국 이 재가동에 이어서 이 SMR 수출까지 이 동시에 밀어붙이는 3트랙 전략을 구사하고 있고요.
여기서 특히 중요한 것이 바로 이 한미 관계입니다. 자, 이 한국의 원전 기업들은 이 APR 1400 그리고 SMR 기술로 이미 세계 최강 수준의 기술력을 국제적으로 입증을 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은 미국이 가장 크고요. 실제로 이 원전을 완성해낼 수 있는 그런 기술력과 시공 능력을 가진 보유국, 바로 한국이 최강이다라는 거죠. 이 UAE, 이 바카라 원전 프로젝트를 이제 계약부터 이 건설, 상업 운전까지 성공시킨 사례는 사실상 한국이 유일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국 원전 기업이 미국 전력 시장에서 매출을 낼 수 있는 결정적인 관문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한국의 기술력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 한국형 원전 2.0 모델을 구성하는 핵심 기술 세 가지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원전의 두뇌인데요. 이 안전기술로 볼 수가 있는데 이 원자로 안에 모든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자동으로 제어를 합니다. 이 AI 기반의 고장 예측 기술과 무인 자동정지 시스템은 이미 이 글로벌 SMR 수출의 핵심 조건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방사선, 이 원전의 감각기관인데 이 방사선 계측과 검측 기술이에요. 이 보이지 않는 이 방사선을 초단위로 포착을 해야 합니다. 이 디지털 검출기로 이게 바뀌면서 정밀도는요 100배로 늘어나고요. 그리고 반응 속도는 10배 빨라졌기 때문에 이 AI 산업의 보안 장비 수준으로 평가받는 그런 올라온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원전의 몸통입니다. 자, 이 원자로 그리고 격납 용기 그리고 냉각 배관 시스템 등 이 초강도 초내열 이 소재 기술인데 이미 이 한국 기업들은 GE 그리고 히타치 등 이 글로벌 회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유럽과 중동 EPC 사업 설계와 조달, 시공을 모두 맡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이 정부의 정책적 지원도 이렇게 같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우선 신고리 1호기 이 재가동 승인이 나고요. 신한울 이 3, 4호기가 건설을 멈췄던 시기가 있었는데 이게 다시 건설 재개가 되면서 이 원자력과 SMR 이 국가 핵심 기술로 지정받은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민연금, 연기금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블랙록 같은 큰손 자금이 이미 원전과 전력 ETF를 대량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는 장기 자금의 흐름이고 진짜 돈이 움직이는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전력 인프라 ETF에 이 투자금이 몰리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이 제어 기술 기반의 SMR 기업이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요, 직접 짓고 직접 운영하면서 직접 파는 시대를 열었습니다. 자, 한수원은 캐나다, 루마니아, 체코까지 계약 체결을 하는 그런 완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특히 이 체코 원전 수주 약 26조 원 규모로 지금 잡혀 있죠. 그래서 이 한수원을 필두로 이 한전 기술이 APR 1000 설계 및 유럽 기준 이 설계 검증을 맡아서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이 원자로, 터빈 등 핵심 기기를 제작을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이 원전, 이 시공 분야 세계 1위 기업인데요. 이 설계부터 조달 시공까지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없으면 원전이 세워지질 않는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세계 유일 SMR 본체 제작 기업인데 이 소형 모듈 원전의 본체를 직접 만들 수 있는 기업은 전 세계에서 두산 에너빌리티 뿐입니다. 이 터빈부터 발전기 그리고 증기 발생기까지 모든 핵심 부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AI 산업이 커질수록 매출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기술력을 가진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 차트를 보시면요. 오늘 시작가 2.1% 이렇게 상승한 모습으로 시작했지만 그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0.6% 마이너스 0.6%까지 떨어졌지만 다시 1% 정도 이 상승하는 모습, 강보합세로 마무리를 짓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83,700원으로 장 마감을 했는데요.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긴 기간 동안 지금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이 중간에 보시면은 이때 이렇게 크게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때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이 체코 이 원전 계약이 뭐 불공정 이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뭐 노예 계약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 정부에 대한 그런 비판이 있었는데 막상 이제 계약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이 최근에 뜨거웠던 이 조선 테마의 이 마스가 프로젝트, 제2의 마스가 프로젝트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다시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다시 이 원래 주가에 그렇게 구간의 단기 박스권에 이제 박스권에 형성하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그 뒤로 이 최근에 뭐 국민연금, 연기금 이런 자본의 몰림으로써 이 관심도가 올라가니까 이 두산 에너빌리티 이 원전의 대장주로서 수혜를 받고 이 구간을 이 박스권을 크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날짜 이 캔들 보시면은 이 망치형 캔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 충분히 상승 여력 남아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 망치형 캔들, 이 음봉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내림목으로 작용받아서 살짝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 자, 가격 조정으로 이 살짝 내려와서 이 심리적 구간으로 이제 심리적 지지선으로 작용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을 다시 지지를 받아서 반등이 나와서 2차 상승 분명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그 하방 지지선 잘 잡아서 대응하신다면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이 하방 지지선 잡아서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 아직 잘 그런 방법 잘 모르겠다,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 왼쪽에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함께 소통하시면서 수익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냐? 영상 상단에 보이는 이렇게 제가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자, 010-4825-0472 이 번호로요. 숫자 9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 소통방 입장 신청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많이도 아니고요. 딱 5초만 투자해서 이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요. 소통하시면서 함께 대응해서 수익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이 소통방 안에 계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또 무료 혜택 챙겨드리고 있어요. 이 무료 혜택 무엇인지는 제가 뒤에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단 1초도 스킵 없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그 핵심 기술, 앞서 말씀드린 핵심 기술을 가진 세 가지 종목, 그리고 그 종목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매일 마감 전에 이 내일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 함께 매수를 진행해서 수익 부가적으로 챙겨가실 수 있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 있죠. 제가 매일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말씀을 해드리고 있고요. 종목 말씀해드리면서 대응 방법이라던가 이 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근거까지 제가 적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요. 제가 약속의 시간 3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3시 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 올려드린 거 보시면은 제가 10월 15일 수요일 날짜, 어제 날짜로 해서 세 종목 말씀을 해드렸고요. 보시면은 이모지 클릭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드래그 가능하기 때문에 조작 가능한 이미지를 제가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라는 걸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풍선 아래쪽 보시면은 이렇게 시간이 나와 있어요. 제가 어제 날짜 오후 2시 56분, 57분 이렇게 제가 올려드렸고요. 장 마감 전에 말씀을 드려서 함께 대응해서 이 다음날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첫 번째로 보내드린 종목 바로 세빛캠입니다. 자, 이 세빛캠 오늘 24% 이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39,100원까지 올라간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 지금 장중인 모습에도 이 12%에 가까운 모습 보여주면서 35,100원, 200원 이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비캠은요, 이 중국의 리튬 이 공급망이 이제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면서 그 속에서 이 폐배터리 경쟁력이 지금 부각이 되면서 이 상승이 나온 모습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장대 양봉 만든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게 월요일 장 시작하자마자 새로운 주 일을 시작하자마자 장대 양봉이 나오고 그 뒤로 약간 상승한 모습 보여주면서 이 5일선, 오늘 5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급등이 나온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근 고점 돌파하는 그런 다음 모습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종목 바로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입니다. 자, 오늘 이 상한가 30% 달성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12,310원까지 올라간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이 상한가 모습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9월 달에도 이렇게 같은 모습, 이 상승한 모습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때도 같은 이 비슷한 이유로 이 자회사 편입 관련으로 인해서 이 기대감이 상승한 모습으로 이 상승이 나왔는데, 그 뒤로 가격 조정 나왔다가 오늘도 다시 한번 같은 이유로 인해서 이 상한가 달성한 모습, 급등이 나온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 한번 최근에 이 급등세가 시작한 구간, 이렇게 시작했다가 내려온 구간, 여기서 지지를 받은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 똑같이 이 오늘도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서 급등 나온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종목 바로 로킷헬스케어입니다. 자, 로킷헬스케어 이 3분기 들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인데, 이 엄청난 상승세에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30% 상한가 달성한 모습, 37,350원까지 올라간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로킷헬스케어는요, 이 미국의 성형외과 학회에서 이 피부암 플랫폼 공개가 되면서 관심을 모으고 이 급등이 나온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로킷헬스케어가 이 헬스케어, 이게 AI와 접합이 되면서 엄청난 관심을 모으고 이 상승을 보여준 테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게 이 로킷헬스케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차트를 보시면은 한번 이렇게 긴 기간 가격 조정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이 9월 말쯤에 급상승 보여주고 살짝 눌리는 모습 나왔다가 다시 이 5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급등이 나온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오늘 이 3만원대를 돌파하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작가가 29,200원, 이 1.5% 정도 이 상승한 모습으로 이제 장 시작을 했는데, 우리는 이 전일, 이 전날에 이제 대응을 했죠. 그렇게 해서 이 매수를 진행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 기준으로만 봐도 한 5,000원 정도 지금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한 주에. 그렇기 때문에 이 어제 말씀드린 종목들, 이 세비캠은 24% 수익이 나왔고요. 그리고 코오롱 모빌리티 30% 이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로킷헬스케어도 이 30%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이 평균적으로 28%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근데 이 로킷헬스케어 지금 20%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5,000원, 한 주에 5,000원 정도 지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100만 원만 투자를 하셨더라도 충분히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수익 보신 분들 너무나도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 세 종목 모두 다 제가 무료로 말씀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 소통방에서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수익을 계속해서 챙겨다 드리는데, 이 소통방 안 들어오시고 대응 안 하셔서 이 수익 안 챙겨 가시면은 그냥 길바닥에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 무료 혜택 받으셔서 수익 챙겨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나도 저런 종목 받아보고 싶다, 아, 안 되겠다, 지금 손실 났는데 수익 챙겨 가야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전화번호 하나 남겨놨어요. 010-4825-0472 이 번호로요. 숫자 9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왼쪽에 보이는 이 전날에 대응해서 그 다음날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이 100% 무료 이 구독자 전용 실전 매매방 제가 초대를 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플러스 추가적으로 제가 온갖 정보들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는 이 정보소통방도 제가 무료로 초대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도 아니고 딱 5초만 투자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영상 상단에 보이는 010-4825-0472 이 번호로 숫자 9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방금 말씀드린 이 정보소통방 초대, 그리고 이 100% 무료 구독자 전용 실전 매매방도 제가 함께 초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종목, 두 개에서 세 가지 종목 받아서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100% 무료로 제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 금전적 요구 일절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1,000원 한 장 받지 않는 제가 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소통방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들어오셔서 이 100% 무료 급등주 받으셔서 이 수익 무조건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핵심 기술을 가진 첫 번째 종목 바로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요, 이 원전 제어 시스템의 두뇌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 두산과의 이제 연결고리가 확실한 기업이고요. 이 두산 에너빌리티와 SMR 이 제어 시스템 독점 공급 MOR을 체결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 전 세계 SMR 프로젝트에 우리 기술의 제어 시스템이 표준화처럼 들어갈 수 있다라는 의미이고요. 이 국내 원전의 제어 시스템, 이 MMIS 그리고 DCS를 독자 기술로 개발했고, 이 기존 원전 제어 기술을 이 SMR 환경에 맞게 업그레이드하는 기술은 이 국제 과제로 선정이 되어서 이 정부의 지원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우리 기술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오늘 2.5% 정도 되는 이 상승을 보여주었고 4,545원까지 올랐습니다만, 자, 종가 기준 1.3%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4,375원으로 장 마감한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우리 기술 차트 보시면은 이 두산 에너빌리티와 비슷한 모양의 이 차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두산 에너빌리티와 마찬가지로 이 원전 테마로서 이 중간에 이 체코 불공정 계약으로 인해서 이 한번 하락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오해가 풀리자마자 다시 이 단기 박스권, 이 박스권에 다시 돌아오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뒤로 이 자본 몰림 현상으로 인해서 이 상승 보여준 모습이고요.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 기술 이 우상향 그려내면서 이 추세가 상향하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캔들자 보시면 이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흐름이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이 더 상승 여력 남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충분히 이 상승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5일선 위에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지지를 받으면서 이 상승, 이 추세 위에 닿을 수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 이 단기적인 목표로 5,000원 충분히 잡아볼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바로 우진입니다. 자, 우진은 이 원전의 눈과 몸을 연결하는 기술을 보유한 유일한 국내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 온도, 수위, 제어봉 위치 등 이 원자로 상태를 실시간으로 읽는 이 4대 계측기 전부를 직접 만들어낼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거고요. 쉽게 말해서 이 원전의 두뇌와 이 눈을 동시에 가진 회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측정된 데이터를 제어 장치로 보내서 즉시 대응하는 그런 이 시스템 통합 기술, 그리고 방사능 누출 감지 및 오염 제거 기술까지 확보를 하고 있고요. 이 전 세계의 노후 원전 해체가 본격화되기 이제 되고 있죠. 그래서 이 방사능 제거 그리고 안전감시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 우진, 이 제염 기술을 확보해서 이 해체 시장에서도 큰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지금 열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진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오늘 고가 기준 거의 19%에 달하는 이 급등을 보여주면서 19,450원으로 2만원에 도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종가 기준 6% 상승대로 내려오면서 17,370원으로 장 마감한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우진도 당연하게 이 원전 테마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 비슷한 형상을 그대로 차트에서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최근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면서 이 박스권 안에서 놀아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최근에 이 박스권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죠. 그리고 그 뒤로 이 장대 양봉 만들어 나가면서 한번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 이렇게 N자 파동을 그려 나가면서 이 상승을 보여주는 모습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최근에 이렇게 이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눌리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 오늘 이렇게 갭상승을 이제 동반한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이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윗꼬리 아래 윗꼬리 달아주면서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지금 저항을 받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우진 이 구간을 돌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이 내림목으로 작용을 받아서 이 가격 조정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 가격 조정 나와도 이후에 이 상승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원전 테마이기 때문에 만약에라도 이 하락이 나온다, 그렇다면 이 불안에 떠실 게 아니라 오히려 기회로 삼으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저점에서 다시 이 매입할 수 있는 매수를 진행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 비교적 고점에서 매입을 이제 진입을 하신 분들이라면 이 평단가도 낮추고, 그리고 이 새로 진입하신 분들은 이 낮은 가격대에서 진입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기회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수익 극대화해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잡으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우진 이 거래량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지금 이평선들도 우상향을 그려내는 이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단기적으로 이 하락 나오더라도 이 하방 지지선에서 이 지지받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그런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요, 바로 태웅입니다. 자, 태웅. 이 태웅은 이 원자로 소형 모듈, 이 SMR의 핵심 단조품을 독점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이 원자로 압력 용기라던가 터빈 로터 등 이 초대형 단조품 제작 기업으로서 이 설비라던가 이 품질 인증의 진입장벽이 매우 높은 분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MR, 이 시장이 크게 성장을 한다면 태웅은 그 흐름을 직접적으로 이제 탈 수 있는 수혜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태웅 차트를 보시면은 오늘 8.7% 이 상승이 나왔고요. 38,700원까지 올랐지만 지금 종가 기준 4.3%로 37,150원으로 장 마감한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최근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고 이 고점 아래로 이렇게 가격 조정 나오면서 하락했다가 이 다시금 이평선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저점 부분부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 추세에 따라서 조금씩이라도 상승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갭상승을 동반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 도지형 캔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61선 이 지지를 받으면서 이 버텨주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이 태웅 거래량이 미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금요일 이 61선을 지켜주지 못한다면 이 하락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염두를 해두셔야 된다라는 거. 하지만 이 추세 위에 놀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떨어지더라도 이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이렇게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는 거예요. 왜냐? 이 태웅, 이 SMR, 이 소형 모듈, 이 원자로 소형 모듈을 핵심 단조품을 독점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SMR 다시 테마가 올라간다면, 관심을 받고 올라간다면, 자, 다음 종목은요, 이 전력 인프라의 중간 역할, 이제 연결점 역할을 하는 핵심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AI 데이터 센터 건설이라던가 노후 송전선 이런 전력 구조물에도 수주가 생기면서 추가적으로 이 원전 재가동 수요가 동시에 열려서 이 수혜를 본 기업인데요. 이 앞서 말씀드린 종목처럼 이 원전의 수혜를 받고 지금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자리까지 이 대장 원전 대장주로서 자리를 위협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최근에 들어서야 이 거래량이 많이 늘기 시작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외인들 기관들 보시면은 이 일주일 전만 해도 이 정도를 가져갔었는데 이 시점으로 이 장대 양봉이 나오기 시점부터 자릿수가 달라졌습니다. 이 거래량이 많아졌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이 시장의 관심도가 크게 증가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 히든 종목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어떻게 알려드리냐? 영상 상단에 보이는 이 전화번호 010-4825-0472 이 번호로 숫자 9만 적어주시면 제가 이 히든 종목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왼쪽에 보이는 이 정보소통방 초대를 드리고 있어요. 이 소통방 안에 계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이 히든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010-4825-0472 이 번호로 숫자 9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정보소통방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구독자 전용 100% 무료 실전 매매방도 제가 함께 초대를 드리고 있어요. 제가 거기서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걸로 또 부가적인 수익 챙겨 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 제가 이 010-4825-0472 이 번호로 숫자 9 적어주셔서 우리 시청자분들 이 소통방 입장 신청해 주시는데 제가 하루에 선착순으로 30분만 모셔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이 30분 안에 들 수 있도록 신속하게 신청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러면 이 소통방 안에 계시는 분들 한해서 이 히든 종목 말씀을 해드리고 있고요. 거기다가 100% 무료 실전 매매방도 제가 함께 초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지금 수익 챙겨 가시고 히든 종목으로도 수익 챙겨 가시면 되고요. 제가 이 방에서, 이 정보소통방에서 여러 가지 정보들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제가 말 그대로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 실전 매매방에서 함께 대응을 해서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100% 무료로 운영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지금 손실 났는데 수익 원한다, 수익 전환하고 싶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010-4825-0472 이 번호로 어떻게 해야 된다? 30분 안에 들 수 있도록 신속하게 신청을 해서 여기서 정보 얻으시고 실전 매매방에서도 대응해서 수익 챙겨 가시면 된다라는 거. 거기다가 이 히든 종목 제가 말씀을 해드리니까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도 아니고요. 딱 5초만 투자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상단에 보이는 010-4825-0472 이 번호로 그냥 숫자 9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 가지 혜택으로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이 010-4825-0472 이 번호로요. 숫자 9만 적어서 이 소통방 입장 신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